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양파 크림 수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양파가 너무 큰가? Two onion, 양파 두 개 있고요. Two cloves garlic, 마늘 두 쪽 있고요. 그리고 이건 밀크, 우유예요. 우유 있고요. 슬라이스 치즈 두 장 있고요. 이건 파마산 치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bake salt, 소금, 이건 flour, 밀가루, 이건 수프 위에 올라갈 bread, 식빵이에요. 식빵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빵부터 썰어 보겠습니다. 식빵은 이렇게 half, 반 잘라 주시고요. 두 장이에요. Two, 두 장, 또 요렇게 half, 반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crouton 만들 거예요. Crouton 만들어서 우유 위에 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큐브 모양으로 썰어 주세요. Dice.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담아 놓으시고요. 이게 겨울철에 우유랑 양파를 끓여 먹으면 감기가 없어진대요. 영국 민간요법이래요. 이게. 자, 이렇게 onion, 양파는 half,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너무 굵게 썰면 하니까 영 점 칠 센티미터, 영 점 칠 센티미터 square 이렇게 칼집 넣어주시고요. Chops 다져주세요. 약간 건더기가 씹히게 할 거니까요. 이렇게 익으면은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고요. 이렇게 영 점 칠 센티미터 스코어 chops 찹찹 이렇게 긴 건 잘라주시고, 양파가 커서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두 개 하자. 이건 잘라도 돼요. 자, 아이고. 자, 양파 두 개 다 썰었습니다. 그 다음에 two cloves garlic, 마늘 두 쪽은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꼭 눌러주시고요. Chops 이렇게 다져주세요. 마늘과 양파가 섞이면은, 마늘이 섞이면 더 고소해지니까 마늘 두 쪽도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양파랑 같이 넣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재료는 다 썰었고요. 크루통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three minute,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three minute has passed. 팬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건 마른 팬이에요. 아무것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이에요. Dry pan. 자, 빵 넣어주시고요. 살살 저어가면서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냥 냅두면 타니까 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자, four minute, 사 분 정도 볶았더니 이렇게 맛있게 볶아졌습니다. 그러면 빵은 이렇게 덜어내 놓으시고요. 이렇게 덜어내 놓으시고요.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이렇게 팬 깨끗이 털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빵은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원, 투, 쓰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아까 썰어놓은 아, heat the oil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썰어놓은 onion, 양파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파가 brown, 어, 약간 갈색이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 한 십 분 정도, stir fry ten minutes, 십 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ten minutes has passed. 십 분간 볶았더니 이렇게 양파가 약간 엷은 brown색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약간 brown색, 너무 태우면 또 맛이 없을 거니까 이렇게 약간 brown색이 나왔을 때 여기에 이거는 flour, 밀가루예요. 밀가루 원 tablespoon 납작하게 넣어주시고요. 밀가루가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밀가루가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바닥에 눌어붙은 밀가루가 노릇노릇하게 익었으면 여기에 이건 밀크, 우유예요. 우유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원, 투, 두 컵 넣어주시고요. 어, 양이 좀 많으니까 쓰리, 세 컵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boil, boil three minute, 삼 분 정도 끓여주세요. 오늘은 양이 많아서 five minute, 오 분간 끓였습니다. 오 분간 끓였으면 여기에 슬라이스 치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건 파마산 치즈예요. 파마산 치즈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세요. 고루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섞였으면 간을 보시고요. 맹탕이에요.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원 티스푼 넣어보시고요. 고루 섞어주시고요.
고루 섞였으면 자, 또 간을 보시고요. 와, 딱 좋아요. One teaspoon. 그리고 마지막으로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솔 뿌려주세요. 자, turn off. 고루 섞어주세요. 다 됐습니다. 후추가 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겨울 감기 뚝이에요. 이게 영, 영국의 민간요법이래요. 양파를 우유에 끓여 먹는 거예요. 이렇게 놔주시고요. 담아 보겠습니다. 파슬리 가루가 조금. 이건 파슬리 가루예요. 파슬리 가루 솔솔솔 조금 뿌려주시고요. 파슬리의 향이, 느끼한 향을 좀 잡아야 되니까요. 너무 많이 넣으면 향이 강하니까 이렇게 하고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한 번 더 넣고 넣고요. 이렇게 넣고요. 파슬리 가루 솔솔 뿌리고요. 요 위에 크루통 알맞게 소복이 얹어서 먹을 때마다 얹어서 먹으면 돼요. 양파 크림 수프 다 됐습니다. Onion cream soup 다 됐습니다.